그러네. 됐네. 잠깐만. 그건 안 될 것 같은데? 시간 끌어, 시간 끌어.
나이스, 나이스. 등 뺐고. 경로를 못 먹었어. 근데 다 죽였어.
응.
응.
왜냐면 장로에 먹는 거에 집중했거든.
응. quadra kill인데, 오빠?
어, 나 다 터졌어, 나한테.
와, 대박 사건.
공으로, 공 다 맞아가지고.
가게 좀 좋았다.
응,
또 있을 수 있어.
응,
온다.
있어. 응. 우리 머스도 있어.
들켜서 갈 듯? 미리 좀 쓸게.
진짜 끔찍한 사상 최악의 죽음.
<laughs>
진짜 사상 최악의 죽음을 맞이했어.
그니까.
저거는 이제 나, 마중 올라가면 이제 힘들겠다, 그치? 우리도 안 먹는 게 포인트야.
응. 우린 욕을 먹거든.
응. 다시 갔는데 치고 있었으면 좋겠다.
응.
다시 가볼까?
아니야, 근데 없어, 없어. 양쪽 경로에서 올 수 있는 그게 없었어.
<laughs> 여기 다시 올, 올 수도 있지.
여기랑 저기랑 경로, 아, 이렇게?
그래?
어? <laughs> 원래 치고 있었어, 진짜로.
그래.
이렇게 여기 넘어왔구만.
이거 포기 안 해.
목숨을 포기하도록. 아, 아, 웃겨.
야미 야미.
와, 맞아?
아니, 저렇게 돌아다니면 안 되지.
맞아. 맞아. <laughs>
저게 잘못된 거지.
맞아.
어? 진짜로? 진짜로?
맞아. 오.
이거 그거다. 나이스.